네, 할렐루야. 네, 반갑습니다. 네, 9월 셋째 주 주일 낮 예배 가운데 오신 성도님들 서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인사 나누겠습니다. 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 좋으신 우리 아버지를 찬양합니다. 십자가 보혈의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주님을 경배합니다. 이 시간 예배의 주인 되신 주님만을 높여 전심으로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오니 주님만 홀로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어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함께 사명선언문 선포하겠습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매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사도행전 20장 24절 말씀. 아멘. 우리 주님의 사랑은 변함없으십니다. 영원하십니다. 그 사랑으로 우리가 이곳에 모여 주님을 예배합니다. 우리의 전심을 들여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인애하신 구세주여,
인애하신 구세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우리 두 손 높여 주님을 찬양합시다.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자비하신
자비하신 보좌 앞에
믿음 주소서.
믿음 주소서.
두 손을 높여 찬양합시다. 주님 앞에 나아갑시다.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유일하신 주, 구원자 되신 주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들여 찬양하며 나아갑시다. 예배의 주인은 온전히 주님이십니다. 주의 공로,
주의 공로 의지하여 주께 가오니
전심으로 나아갑시다.
상한 마음을 고치시고 구원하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날 부르소서.
만복 근원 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근원 우리 주여
주여 위로하소서.
위로하소서.
주님은 우리의 위로자가 되십니다.
우리 주와 같으신 이 어디 있을까?
우리의 마음을 열어 주님의 이름을 간절히 부르며 찬양합시다. 우리 두 손을 높여 주님만을 높여드립시다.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아멘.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신 주님, 우리의 갈급함을 채우시고 영원히 목마르지 않게 하시는 생명수가 되신 우리 주님을 찬양합시다. 우리 다 함께 일어서서 찬양할까요?
갈급한 내 맘 만지시는 주
만지시는 오직 주님뿐입니다.
사랑과 노래 드리기 원합니다. 주 사랑해요.
주님 찬양해요.
주 찬양해요. 높고 거룩한 주 날 만져주시니 이전과 같지 않으리.
주님께서 두 손을 높여
사랑해요.
영원히
영원히 찬양해 예수 신령과 진정으로 경배드려요.
아멘. 주님의 호흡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매일 주님과 함께 지내며 주의 부르심 주 마음 알기 원해.
주님과의 만남이 충만하길 원합니다.
모든 몸은 주께 속했네. 주의 부르심 주 마음 알기 원해. 내 생명 주께 속했네. 주 사랑해요. 영원히 찬양해 예수 신령과 진정으로 경배드려요.
주 사랑해요.
사랑해요.
영원히
영원히 찬양해 예수 신령과 진정으로 경배드려요.
예수 이름,
예수 이름 높여 올려드리세. 한 목소리로
소리 높여
소리 높여
우리 모두 외칩시다.
외치세.
마음을 담아 주님.
찬양합니다.
사랑해요.
주님만을 사랑합니다.
영원히 찬양해.
우리의 평생에 우리 주님만을 찬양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경배드려요.
전심으로 찬양합시다.
사랑해요. 영원히 찬양해 예수. 신령과 진정으로 경배드려요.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만을 높여드립니다. 우리의 전심을 드립니다. 주님은 살아계셔서 우리 삶에 늘 함께 하시며 끊임없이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크고 넓고 높은 주님의 사랑을 우리가 누리며 찬양하기 원합니다.
바다보다 더 넓고 산과 하늘보다 더 높은 주님의 은혜가 이곳에 가득해.
저 산과 주님의 이곳에 아멘, 아멘. 살아계신
살아계신 나의 주 하나님, 언제나 넘치는 주의 사랑으로 내 안에 가득히 넘쳐 흐르네.
우리 주님을 느끼길 원합니다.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가 넘치네.
아멘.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가 넘치네.
다시 한번 찬양합시다. 저 바다보다
저 바다보다 더 넓고 저 산과 하늘보다 더 높은 주님의 은혜가 이곳에 가득해.
지금 이곳에 아멘. 우리 주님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나의 주 하나님, 언제나 넘치는 주의 사랑으로 내 안에 가득히 넘쳐 흐르네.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가 넘치네.
감사합니다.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가 넘치네.
우리 그리스도와 함께 누릴 영광의 소망이 되신 주님의 십자가를 찬양합시다.
십자가 그 그늘 아래 내 소망이 있네. 십자가, 십자가 그 그늘 아래 내 생명이 있네.
다시 한번 십자가를 찬양합시다.
십자가,
십자가,
십자가
그 그늘 아래
그늘 아래
내 소망이 있네.
십자가, 십자가 그 그늘 아래 내 생명이 있네.
우리 전심으로 우리 주님의 십자가를 찬양합시다. 주님의 십자가, 우리의 십자가, 주님 앞에 소망을 두며 나아갑니다.
내 소망이
아멘. 십자가,
십자가, 십자가 그 그늘 아래 내 생명이 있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형제들아, 어찌할까? 너희가 모일 때 각각 찬송시도 있으며 가르치는 말씀도 있으며 계시도 있으며 통역함도 있나니 모든 것을 덕을 세우기 위하여 하라. 고린도전서 14장 말씀. 아멘. 화평의 하나님, 모든 것을 다 아시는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탐심과 탐욕, 내가 주인된 교만한 우리의 모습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말에나 일에 오직 그리스도만이 드러나며 덕을 세우는 삶으로 서로 사랑하고 용서하며 섬기며 돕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미쁘시고 의로우신 주님, 우리를 정결케 하여 주시옵소서. 새롭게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주신 은사로 더 충성되이 주님을 사랑하고 모든 것에 품위 있고 질서 있게 행하겠습니다. 주님의 은혜를 내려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9월 말씀 읽겠습니다. 주님의 사랑을 받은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는 여러분의 일로 언제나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성령으로 거룩하게 하시고 진리를 믿게 하여 구원에 이르게 하시려고 처음부터 여러분을 택하여 주셨기 때문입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85장으로 우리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겠습니다. 구주를
구주를 생각만 해도 내 맘이 좋거든 주 얼굴 배울 때야 얼마나 좋으랴.
만민의
만민의 구주 예수여 귀하신 이름은
귀하신 이름은 천지에
천지에 온갖 이름 중 귀할 데 없도다.
참 회개하는
참 회개하는 자에게
소망이 되시고
소망이 되시고 구하고 찾는 자에게 기쁨이 되신다.
예수의 넓은
예수의 넓은 사랑을 어찌 다 말하랴.
그 사랑 받은 사람만 그 사랑 알도다. 사랑의 구주 예수여 내 기쁨 되시고 이제와 또한 영원히 영원히 되소서.